자, 감기를 독감도 그렇고요. 그리고 실제로 코로나 바이러스도 같은 계열이에요. 바이러스도. 그렇지만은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렇게 독성이 강한 편은 아닙니다. 전염성은 좀 빠르더라도. 그리고 자꾸 변인이 이런데 이제 너무 이렇게 어떻게 보면 백신이라는 것이 딱 그 적재적소에 맞게끔 돼야 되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 바이러스는 끊임없이 변이를 합니다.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예전에 HN 바이러스 있죠? 예? 예. 이것이 H1N1에서 H1N2, 5 이런 식으로 계속 변이 돼가요. 이거는 바이러스의 특성입니다. 그렇지만은 예, 인체는 이런 것들이 아무리 변이가 되더라도요, 인체 면역 시스템은요, 원래는 이런 것들을 다 잡을 수 있어요. 예, 수없는 항체를 만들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 이전에 어떻게 돼요? 그러기 이전에 막 다른 데 막 퍼뜨리고 퍼뜨리고 막 다중으로 감염되다 보니까 그것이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 어쨌든 감기가 이제 또 감기 때문에 고생하는 그런 시기가 됐죠. 이제 겨울에 들어가고, 예, 바이러스는 이제 따뜻해지면은 숙지게 돼요, 사실은. 근데 이 코로나는 따뜻하고 뭐고 간에 막 퍼지죠. 예, 어쨌든 제가 앞에서 역학 부분에서도 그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하늘의 자연의 기운이라는 것은요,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예. 그 다음에 그 자연의 기운이라는 것에 따라서 거기에 대응할 뿐입니다. 예. 그래서 기해년이었죠. 기해년. 기해년 같으면 어떻게 돼요? 기해, 경자, 신축. 올해가 신축년이잖아요. 여기 2021년, 2020년, 2019년. 요때일 겁니다.
요때 늦가을쯤에, 늦가을도 아니고 한 여름쯤인가, 그때 제가 오프라인, 요때는 오프라인 강의를 하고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운기의 흐름상 요때는 엄청나게 요때 하반기부터 이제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강력하게 냉한 기운들이 오면서 대자연 속에는, 자, 요럴 때는 뭐가 잘 오느냐? 역병이 온다. 예. 그러고 얼마 안 돼서 코로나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이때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제 죽을 건 죽고 사멸시킨 건 사멸시키고 어떻게 해요? 2022년 요때는 이제 임인년이 되는데 요 인이 시작이 되면서 새로운 것으로 다 재편되는 거예요. 그런 시기에 맞물려 있었어요. 예. 그런데 이제 그런 어떤 차원에서 얘기했던 것이 이제 이게 이제 결국 코로나로 나왔는데, 어쨌든 몹쓸 감기죠. 네, 몹쓸 감기가 또 금생수가 이렇게 잘 될 때는요, 확산이 엄청나게 됩니다. 예. 그러면서 이것이 여기서 해자축이라는 수기운에서 이제 꼭대기로 올라왔다는 거는 뿌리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내년쯤 되면 이제 잡힐 겁니다. 거의 다. 예. 그렇지만 다 없어지지도 않아요. 그 다음에 계묘년이 또 수가 더 있죠. 예. 요런 식으로 자자하게는 2023년까지 가겠지만은 요것은 주로 어디에 타겟을 맞추느냐. 뭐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나올 수도 있지만 확산세는 줍니다. 대신에 요것은 예, 후유증이겠죠. 자, 이런 것들이 아마 좀 나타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그래 봐야요. 그래 봐야 중요한 것은 증상이 나타날 때 백신이 필요한 백신을 써요. 근데 실질적으로 코로나에 감염이 돼서 자가치유를 이게 그 격리치료를 하던 병원의 음압병상에 들어가서 이제 더 이상 확산되지 않는 환경 속에서 관리를 하더라도요, 실제로 치료해 주는 건 별로 없어요.
항바이러스제는 쓰겠지만. 예. 어쨌든 감기 증상이 왔다 싶을 때는 저는 이렇게 합니다. 제 식구들이나 저한테, 저는 거의가 이제 실제 가볍게 살짝 왔다가 없어져 버릴 정도지, 지금 감기 때문에 뭐 한 하루나 이틀 알아본 적은 지금 아마 기억에는 거의 한 10, 한 7, 8년 된 것 같아요. 예. 약간만 조짐이 보여도 저는 바로 이렇게 합니다. 우선은 비타민C를 대량으로 저는 섭취를 해버려요. 단 합성 비타민이 아닙니다. 예. 천연 비타민을 이제 저는 이제 쓰는, 그 제한테, 저나 우리 가족들한테 이제 합니다. 대신에 양을 많이 먹습니다. 근데 비타민C를 너무 많이 먹잖아요. 그러면은 부작용이라고 나오는 거는 설사밖에 없어요. 예, 그럼 줄이면 돼요. 그리고 이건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체내에서 남으면 어떻게 해요? 다 소변으로 빠져요. 노랗게 빠지죠. 예, 그렇지만은 어쨌든 간에 2000mg, 보통 이제 그 타블릿으로 나오는 것이 한 200mg 정도로 아마 시중에 나올 겁니다. 대신에 천연 비타민이에요. 비타민C예요. 아스코르빈산이겠죠. 근데 이제 천연 비타민을 고집하는 이유는요, 거기에 바이오플라보노이드가 있죠. 그게 식물 내재 영양소예요. 예, 항산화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비타민C를 2시간에서 2시간 이후 지나면 수용성 비타민은 거의 빠져요. 2시간에서 4시간 사이에 소변으로 다 빠집니다. 그래서 2시간 간격 또는 길게는 뭐 3시간 간격으로 2000mg 정도를 계속 먹어요. 예, 계속. 예. 만약에 시기를 놓쳐서 감기 증상이 조금 심해지거나 아니면 독감 증상이 나올 때는 배로 먹입니다. 배로. 예. 그리고 열이 날 때는 아까 같이 류마티즘 할 때 했죠. 자석을 방광정격을 딱 붙입니다. 예. 기침이 나면은 방광정격에 폐정격을 같이 합방을 해요. 예. 이렇게 하잖아요. 보통 하루나 이틀이면 끝납니다. 그러니까 누구는 그러죠. 감기에 안 먹어도, 약 안 먹어도 2주일. 왜? 바이러스 생존 기간이 몸 안에서 2주밖에 안 돼요. 근데 만약에 그걸 그렇다고 해서 무식하게 그렇게만 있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그걸로 인해서 2차 합병증이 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이고 나는 약 안 먹고 버틸래, 그런 멍청한 그런 짓은 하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뭐 병원 가서 주사를 맞든 그렇게 하시더라도 보통이면은 이렇게 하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생강, 그죠? 그 다음에 팥뿌리. 예, 팥뿌리는 그냥 수염 달린 채로 흰 부위만 자르는 겁니다. 그래서 생강 한 3개 정도에 팥뿌리 한 3개 정도 해서 푹 삶습니다. 예, 삶아서 이제 비타민C 먹고 난 뒤에 한 1시간 정도 텀을 주고 요걸 수시로 한 잔씩 마십니다. 예, 그렇게 해서 몸에서 땀이 쫙 나오고 나면은 거의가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감기 예방을 하는, 감기에 뭐가 좋다, 뭐가 좋다 여러 가지 어떤 그 방법들이 계실 거예요. 각자 아시는 방법들이. 그렇지만은 제가 저한테 하는 거, 우리 가족들한테 하는 것은 이렇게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 뭐 감기로 막 몇 날 며칠 고생하고 이런 것들은 뭐 저도 그렇고 우리 가족들도 그렇고 아직까지 그런 것은, 예, 이것 감기 때문에 고생한 적은 없다. 특히나 노인들요. 저도 이제 우리 어른이 원래 90이 넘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양반도 원래는 폐가 그렇게 좋지 못한 양반이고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게 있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예, 최근 이제 제가 같이 있는 동안에는 아직까지 이런 것 때문에, 감기 때문에 고생한 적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잘 참고하시고, 가족, 이 비타민 C는요, 잘 쓰면은 정말 유용합니다. 여러 가지 질환에도. 예. 써서 손해 볼 건 없어요. 예. 근데 어떤 사람은 뭐 나는 태양인한테는 비타민 C가 좋고 태음인한테는 비타민 C가 뭐 나쁘다. 태음인은 간실 폐허잖아. 간실되면은 신맛은 들어가면은 안 좋고 뭐 어쩌고. 웃기지 마세요. 예. 그걸 무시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증상이 일어났을 때는 증상부터 잡는 거예요.
예. 그러면 반대로 태음인들은 만약에 그런 식이라면 사이토카인 폭풍이 잘 일어나겠습니까? 안 일어나겠습니까? 간이 실하다며. 그러면 간의 쿠퍼세포에서 사이토카인 분비가 엄청나게 강하게 나오겠네. 안 그래도 폐가 약하니까 폐가 섬유화 잘 되겠네. 일리는 있어요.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그런 식으로 분류를 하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렇지만 다 좋은데 일단은 증상이 나타날 때는 그 증상에 초점을 둬야 됩니다. 예, 체질의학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체질의학은 어떤 증상이 일어나기 전에 그 증상을 미리 몸에 맞춰서 체질에 맞춰서 거기에 대비하는 것이 우선인 겁니다. 예. 그러면은 사이토카인 폭풍을 떠나서 호흡기 질환에서 가장 피해가 큰 건 뭐겠어요? 태음인은 사이토카인 폭풍 때문에 걱정이 되고, 태양인은요, 폐가 약하잖아요. 폐가 실하잖아요. 간이 또 약하잖아요. 그럼 면역이 허점이 되겠죠. 근데 폐 자체가 실하면 어떻게 돼요? 폐가 바짝바짝 말라요. 그러니까 그 증상에 먼저 맞춰서 해결을 하는 것이 우선이다. 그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 이번 겨울에는 혹시라도 제가 쓰는 방법이 좋겠다 싶거든 감기 때 한번 해보시라는 뜻입니다. 예. 그리고 비타민C는 남녀노소 누구한테나 독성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어느 정도 양이 지나치더라도. 다만 이 장이 약한 사람들이 비타민C가 많이 들어가면은 설사같이 그렇게 날 거예요. 예, 그것도 비타민C 양을 줄이면은 금방 괜찮아집니다. 예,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